이번 대회 들어서 가장 어려운 홀 파사 십사 번 홀입니다.
밀리는 볼이 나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.
옥태훈의 티샷. 예, 페어웨이.
음, 네, 좋으네요.
선두 옥태훈의 세컨 샷.
네. 깃대는 왼쪽 앞핀이거든요.
네.
어, 그래서 아, 그래도 뭐 어김없이 핀 쪽으로 치고 있네요.
야. 네. 뭐 퍼팅에 있어서 정확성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붙 들어갑니다. 유성규.
네, 좋으네요.
유성규 선수가 최민철 선수와 함께 공동 삼 위가 됩니다.
유성규 선수도 아직까지 뭐 투어에서 우승은 없습니다.
네.
네, 이번 대회에서 가장 좋은 성적이 나오겠어요.
옥태훈 버디 펫. 홀까지는 삼 미터입니다.
놓치질 않아요. 아, 참 대단합니다.
오늘 옥태훈 선수에게 뭐 스코어 카드 상에 보기가 적혀 있다고 하나 정말 완벽하거든요.
아, 아홉 개째 버디가 나왔어요.
네.
오늘만.
나무 방향으로 넘겨서 쭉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그린이 이제 보이겠죠.
네, 고 <laughs> 네. 자, 최민철 선수는 끊어갑니다.
네.
네. 좋은, 네, 좋은 선택이에요.
아이언 티샷.
네, 멀리 보내는 것보다는 이제 원 온 시도를 해서 그린을 맞고 뒤로 넘어가면 어, 그건 또 숏 게임을 하기가 괜찮아요.
네.
네, 핀이 오늘은 그린 앞핀이니까요.
역시 아이언을 선택한 옥태훈.
네, 옥태훈 선수는 뭐 강공으로 갈 이유가 없죠.
그럼요.
네. 사 번 홀 티샷도 재밌고 또 이 십칠 번 홀 티샷도 참 재밌습니다.
네.
어, 배용준 선수는 기다리는군요. 네.
음.
강윤석 들어갑니다. 최종 십사 언더파 단독 육 위로 마치는 강윤석 선수입니다.
없고. 자, 배용준 선수는 갑니다.
어, 승부수를 띄웁니다.
<laughs> 떨어진 순위를 조금 올려야겠죠.
그럼요.
상금 액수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
네. 드라이버 티샷 배용준. 자, 있는 힘껏 돌렸어요.
네. 떨어지는 소리가 났어요.
네, 와우, 올라옵니다.
오! 그것도 뭐 정확하게 그린 중앙에 올렸습니다.
예. 참 이럴 때 이 선수의 성향이 드러나죠.
잘 쳤네요. <laughs> 아, 그렇죠. 네.
다시 빗줄기가 떨어지고 있고 옥태훈의 세컨 샷.
빈틈이 없어요. 아주 뭐 추격하는 선수들의 의지를 뭐 그때그때 탁탁 꺾어버리는 그런 샷 퍼팅을 오늘 했습니다.
오늘은 정말 한 백육십 킬로미터 초반대의 엄청난 fireballer의 투구거든요.
육십 미터라도 러프니까 조금 두껍게 들어가는 샷을 경계해야 됩니다.
네.
왜냐하면 저기도 내리막이 꽤 있거든요. 러프고. 잘 쳤어요.
네.
네.
최민철 버디 기회. 배용준 이글 시도.
배용준 선수는 오늘 옥태훈 선수에게
그래서 선수들은 이 퍼팅 코치와 따로 훈련을 하기도 하거든요.
그럼요.
네. 옥태훈의 버디 펫.
그린이 차지하는 면적이 전체 골프 코스 부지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
네.
근데 오십 퍼센트 이상의 플레이가 이 위에서 이루어지는 거죠. 어, 그리고 그래서 이제 골프는 그린피라는 어, 그런 별칭이 또 있고요.
아.
우리가 골프장 입장료를 그린피라고 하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만큼 골프는 그린 위에서 플레이, 그린이 중요하고 퍼팅이 중요하고 골프는 퍼팅이고 퍼팅이죠.
네.
즉
최민철 버디 펫. 끝에서 홀을 지나서 도는군요.
그렇게 일직선으로 거의 가는 퍼트가 없거든요.
네.
어, 특별히 브레이크 있고 최근에는 이제 그린의 undulation도 심하고, 그러니까 잔디 저항, 잔디결, 퍼팅 스트로크, 퍼팅을 할 때 헤드가 일 도, 이
예. 면 공동 이 위 배용준 됐습니다. 공동 이 위로 다시 올라가는 배용준 선수입니다. 멋진 바운스 백이 됐어요.
원 온 시도를 하는 보람이 있었습니다.